<clears throat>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꿈낭님 안녕하세요. 고만매님 안녕하세요. 시안님도, YC리님도 안녕하세요. 네, 노마이크 아닙니다. 방송할 거고요. 대신 시간이 늦어가지고 조금 조용하게 방송을 하려고 합니다. 이게 방송 킬 계획은 없었는데, 네, 어쩌다 보니까 딱 한 게임만 방송을 해보려고 해요. 자, 먼저 슈퍼조선님과 천성님의 조일전입니다. 네. <laughs> 민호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자, 3분형 가시네요. 1운 1목 3분형. 자, 일단은 정찰 한번 해놓고, 정찰을 안 했지만 뭐 대충 느낌이 온 거죠. 이 정찰이 빨리 안 오니까. 그래서 3분형까지 올린 것 같습니다. 그리고 시장 2개, 방앗간 2개. 끝나고 찐찐찐 막겜 안 갑니다. 이게 이미 찐찐 막겜이에요. 찐찐 막겜에서 진짜 찐 막 끝. <laughs> 적어도 세 판을 하라고요? 안 됩니다. 이제 자야 돼요. 이제 내일이 있기 때문에 자야 됩니다. 자, 일본은 3분형을 갔고요. 이거는 지금 이 테스트 버전에서 이 조총병을 한번 써보겠다는 그 의지 같습니다. <laughs> 아니, 원래는 이 7분이 들어와 있었어요. 근데 이제 보통 이 조선의 반격이 6명까지는 잘 돼요. 7명도 될 때가 있고 8명도 잘 될 때가 있습니다만, 이 사람이 많으면 많을수록 아무래도 쉽지 않은 부분이 있다. 그래서 잘 튕기고 그래가지고 어쩔 수 없이 제가 켰습니다. <laughs> 여러분들을 위해서라면 제가 이렇게 방송 언제든지 켤 수 있는 그런 사람이에요. <laughs> 누워서 보니까 개꿀이다. 자, 제가 또 누워서 볼 수 있게 다음에도 또 할 수 있으면 하겠습니다. 아무래도 이 관전을 하려면, 직접 관전하면 이제 컴퓨터 앞에 앉아가지고 마우스도 보면서 채팅도 해야 되는데 핸드폰으로 하면 좋죠.
자, 아무튼 자, 훈련소가 엄청 올라갑니다. 총포술 연구가 되었는데요. 이 조총병의 사거리가 굉장히 좀 짧아가지고 잘 될까 모르겠습니다. 자, 제가 원하는 거는 이렇게 조총병을 주력이 아니라 한 4훈 정도만 올려놓고, 그리고 이제 귀갑차의 보완제 정도로서, 그래서 귀갑차를 강화하는 약간 이런 강화 파츠 느낌으로서 조총병을 써라 라는 의미였는데, 어쨌든 조총병을 꽤 많이 뽑을 것 같습니다. 7개까지 올렸어요. 궁금하네요. 저도. 이게 될까요? 안 될 것 같은데. 일단은 기본적인 스펙도 조금 올랐습니다. 방어력은 그대로고요. 공격력과 체력이 110 이렇게 올려서 사거리가 하나 줄었고 체력이 100 늘었고 공격력이 10 늘었습니다. 그러니까 옛날 조총병보다 오리지널 날것보다는 좋지 않나? 아, 창병전 재밌죠, 옛날에. 맞아요. 훈련소 많으니까 파이널 버전 같다. 아마 안 될 거예요. 이 조총병만으로는 안 되고, 네. 이제는 대장간이 같이 올라가면서 귀갑차 화력전으로 가야 되지 않을까. 제가 원하는 건 이렇게 조총병이 주력이 되는 게 아닙니다. 만약에 이게 주력으로 싸움이 돼, 당연히 안 될 거지만, 그러면은 이제 고민을 좀 해보겠죠. 저는 이 닌자 밥그릇 뺏어서 조총병을 주는 것은 안 된다고 보기 때문에. 자, 3개가 해체가 됐으니까 요거는 대장간 올라가겠죠? 자, 조선 같은 경우는 목장이 지금 7개, 그리고 훈련소가 4개, 그래서 총 11개의 건물이 올라가고 있습니다. 이순신 나오고 있고, 일본은 고니시, 그리고 대장간 좋습니다. 시간은 6분이에요. 조선이 맘먹고 타이밍을 노리면 6분대에 들어올 수 있는데, 그때 이 조총병이 버틸 수 있는가? 그거는 안 될 것 같다는 생각이 조금 들긴 하지만 모르겠어요. 일단은 시간은 흘러서 7분이 다 돼가고 있습니다. 갑사가 조총병에게 약하긴 하지만 총한테 물량이라면, 근데 물량보다도 이 귀갑차는 갑사에게 굉장히 강합니다. 그래서 귀갑차가 막 뜨고 쌓이기 시작하는 순간 아무리 갑사 물량이 많아도 쉽지 않죠. 조총이 갑사 씹어먹지 않나요? 하지만 조총병은 기본적으로 방어력과 사거리 이런 부분이 안 되기 때문에 한계가 있다. 자, 이제 조총병을 대장간에다가 태우게 되면 <clears throat> 방어력이 1 상승합니다. 마리당 1. 그리고 자동 수리가 초당 1 정도? 정확히는 1초보다 빨라요. 한 0.8초쯤 되는 것 같은데 정확하게 이걸 셀 수가 없어가지고. 그래서 내기를 다 태우면 대충 동의보감과 비슷한 효과가 날 겁니다. 근데 단점, 여기서 자원을 엄청나게 잡아먹는다는 거. 자, 갑사들이 꽤 많이 나와 있고요. 전비가 1600이나 됩니다. 본영을 하나 더 올리네요. 오호. 확실히 최적화가 잘 되다 보니까 생산 인프라 올라가는 게 다르다. 확실히 고인물이라서 또 올라가는 게 또 순식간에 이렇게 올라가죠. 자, 두 분 다 이제 나 먹을 만큼 먹고 생산 건물 올릴 만큼 올리고 테크 올릴 만큼 올리고 우리 다 할 거 하고 그 다음에 싸워보자라는 빌드거든요. 어쨌든 여하튼 둘 다 3분형 4분형이기 때문에 그래서 아직까지 8분임에도 첫 교전이 일어나지 않고 있습니다. 조선의 반격이 이제 초반 날비를 하게 되면 막 2분 3분 때부터 계속 교전이 일어나는 게임이거든요. 자, 요렇게 타게 되면 보시죠. 방어력이 올라갔습니다. 45에 플러스 8, 이거는 이제 고니시 버프인 거고, 그래서 공격력이 와키자카가 지금 없나? 와키자카가 없는 버프임에도 112까지 올라가는 거죠. 방어력은 45, 공격력은 100, 요렇게. 와키자카가 있으면 130까지. 화력이 어마어마하다. 여기는 깨질 것 같네요. 워낙 많이 돌아와가지고. 자, 와키자카가 있으면 130입니다. 자, 요거는 못 지킬 것 같아요. 기갑차 태우면 움직이는 벙커처럼 안에서 조총병도 때리나요? 조총병이 때리는 건 아니고요. 공격력이 올라갑니다. 공격력이 많이 올라가요. 그래서 굉장히 강력해지죠. 공방이 다 올라가기 때문에. 자, 이거 농부 다 죽는 거는 조금 아픕니다. 자, 조총병 타라. 자, 지금 자동 수리는 안 됩니다. 되고 있는 거긴 한데요. 이게 계속 자원이 1씩 떨어지잖아요. 이게 되고 있는 거긴 한데 이게 자원을 엄청 먹을 거란 말이지. 자, 일단은 세긴 센 거 같습니다. 공격력이 거의 뭐 130씩 올라가기 때문에 굉장히 강력하긴 하네요. 순식간에 정리를 했어요. 풍백 3방과 이 기갑차로. 그럼 안 태우는 게 더 낫지 않나.
그러니까요. 그 손익분기점을 이 태워서 이득인가 안 태운 게 이득인가, 그 손익계산서가 중요하잖아요. 그 부분을 이제 좀 우리가 잘 캐치를 해야 되니까 그걸 하려고 이제 테스트 버전을 하는 거죠. 자, 허준 시작하자마자 사망이고요. 여기는 탄 게 좀 있네. 자, 번개술. 아, 화명대사도 죽었고요. 워낙 그 공격력이 높다 보니까 이 1.4로 살짝만 찍어줘도 영웅들이 순식간에 날아가는 모습입니다. 자, 보시면 체력이 올라가죠. 초당 4 정도 올라갑니다. 1초가 좀 안 되는 시간이고요. 굉장히 강력하네요. 시즈탱크 통통 모드 같은 귀여운 기갑차. 아, 귀여운은 없었네요. <laughs> 세긴 세다. 근데 이순신이 없네요. 이순신을 못 본 것 같은데. 일단 기갑차가 제 생각에 너무 모이는데 시간을 많이 줬다. 맞아요. 기갑차 1.4가 닌자보다 영웅 더 잘 딸 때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여기 사거리가 길어가지고 닌자는 사거리가 짧잖아요. 그래서 사거리가 짧으니까 좀 도망을 가기가 용이한데. 자, 화차가 나왔어요. 자, 일단은 화차 프리딜이기 때문에 그쵸, 빼는 게 나을 겁니다. 자, 망루까지 지어주고 있는 조선. 자, 이순신 죽었나봐요. 죄송합니다. 옵저버를 제가 제대로 못했네요. 그 기갑차 이거 신나가지고 그 얘기만 하다가. 아, 근데 아이템도 너무 좋다. 아이템 너무 좋은데. 흉백수리를 4방이나 쓰고. 자, 보시면은 체력 회복이 되죠. 훨씬 강력해졌고요. 어우, 대장군포. 요거는 대장군포의 화력으로 막을 것 같습니다. 자, 일단 막았는데 영웅들이 빨리 복귀를 해야, 이게 터지고 나온 이 조총병은 체력이 반 정도 깎여서 나오기 때문에 뒤에 나오는 조총병이 뭐 위협적인 건 아니죠. 맞아요. 공속도 빨라집니다. 조총병을 태우면 공격력, 방어력, 공격속도, 자동수리까지 되는 거예요. 어마어마하죠. 예, 종합 세트입니다.
원문만 하십시오.
그러니까 이게 이런 기믹들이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이 개발자들이 그렇게 하라고 만들어 놓은 거잖아요. 근데 효율이 안 나와서 안 쓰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효율을 조금 올려줄 필요가 있다. 와, 이거 한 대만 맞으면 죽겠는데? 약간 무리수인 것 같죠? 자, 그냥 도망갔어야 됐을 것 같은데 무리수. 우리 대장군포 아깝다. 네, 아무리 체력이 많아도 이렇게 다구리를 당하면 금방 터집니다. 아, 좀 아까운데? 이게 뭐 전비도 전비지만 이 대장군포 후방 화력 지원이 어마어마하거든요. 공속이 빨라지면 태울만하다. 그쵸? 맞습니다. 공속도 빨라지고 공격력도 와키 버프까지 받으면 130이기 때문에 엄청나죠. 거기다 와키자카 용기린 갑옷까지 끼고 방어력 버프까지 주면 귀갑차가 최강윤일걸요? 이제 조총병 태운 귀갑차, 와키 버프, 용기린 버프까지 받으면 최강일 겁니다. 거기에 이제 와키자카 레벨까지 높다. 그러면은 이제 일단은 상대방 영웅 눌렀다 하면 죽는 거지. 껌까기 하면 대장군포로 짤짤이 하는 거 꿀잼이라고요? 아, 스타크래프트에서 리버컨 좀 하셨나 보군요. <laughs> 일단 전진 망루를 세우고 있는 슈조님입니다. 망루 세워지기 전에 일본 입장에서는 쳐들어가는 게 좋죠. 자, 기공심포를 그렇죠. 뭉친 데다가 잘 해줘야 됩니다. 자, 와키자카 잡았어요. 좋습니다. 오, 와키자카 잡은 거 굉장히 컸어요. 자, 사명대사. 요번에 사명대사 공격력이 65에서 70으로 올랐습니다. 그러니까 레벨도 조금 더 빨리 오르고 공격력이 조금 높아졌다는 것은 번개술의 데미지도 조금 더 올라갔다는 얘기예요. <clears throat> 일단 망루 라인을 저지는 했지만 와키자카가 죽었고요. 근데 아이템 진짜 좋네요. 세이쇼도 아이템이 좋고. 일본이 좋아. 일본이 좋아. <laughs> 조선은 뭘 해야 되나. 이렇게 힘싸움하는 것도 좋아요. 힘싸움하고 소모전하는 것도 좋지만 저 개인적으로 공격기를 좀 가는 게 어떤가 라는 생각도 해봅니다. 아, 이순신 죽었고요. 자, 가토까지 등장했습니다. 이번에 약간 피지컬이 올랐죠. 아, 이순신 분신이었구나. 자, 역시 기공심포는 이순신이 처리를 해야 됩니다.
자, 요번에 가토가 체력이 2600으로 올랐고 공격력도 120에서 100에서 120으로 올랐습니다. 하지만 그래봤자 가토죠. 오랜만에 나왔는데 바로 퇴장. 와키 귀가 베타도 격려되나요? 됩니다. 네, 되는데 그렇게 하면 이제 레벨이 안 오르잖아요. 그래서 위험할 때 태우는 게 좋습니다. 중앙 순식간에 다 먹었는데 치우네요. 자, 확실히 이제 귀갑차 위주의 병력이기 때문에 보충이 안 됩니다. 지금. 자, 계속 태워서 제 생각에는 그냥 닌자 쓰는 게 <laughs> 닌자 쓰고 그냥 정 쓰고 싶으면 이제 훈련소. 오, 뭐야, 고니시 죽었네? 뭐야, 이거 철력 맞아 죽었구나. 이야, 죄송합니다. 철력공이 아니었는데 하필 이거 안 보고 있을 때 또 철력이 있던 고니시가 죽었네요. 자, 그렇죠. 지금 경험치도 재조정을 했어요. 전부 다 1이에요. 근데 영웅, 공중, 코끼리, 메카닉, 요렇게만 경험치가 2씩이에요. 그래서 요런 거 때려줘야 됩니다. 샌드백이죠. 레벨업 더 빨리 할 수 있어요. bionic 유닛 같은 경우는 경험치가 1입니다. 1. 잠깐 시간 벌어주고 있는 파세차지만 이거 조선이 위험했는데, 아, 공격기가 나왔네요. 근데 자, 요거는 이순신 조심해야 됩니다. 여차하면 따이거든요. 자, 기갑차가 뭐 공격력이 130이 됐든 뭐 방어력이 45가 됐든 그래도 기갑차는 기공 한 방이다 이거야. 전력 사거리가 이제 보시면 30% 향상인데 기본 사거리가 길어졌어요. 오리지널에 비해서 이순신은. 그래서 좀 더 길게 느껴질 겁니다. 자, 조심조심. 자, 1.4 스치면 사망입니다. 아, 공중심포 잘 들어갔는데, 아, 기갑차에다가 썼으면 더 좋았을 텐데. 자, 허준 죽었고요. 아, 우기다 사망, 이순신도 사망 직전. 아, 죽었다, 죽었다. 한 방, 한 방. 아, 한 방. <laughs> 체력 30 남았는데. 자, 공격기가 깔짝깔짝 되지만, 네, 뭐 충분합니다. 자, 주요 영웅들이 그래도 일본은 살아있고, 우기다야 뭐 참여부도가 없으면, 네, 그냥 뭐 가토랑 똑같으니까. 반면에 조선 같은 경우는 이제 이순신이 살아남았기 때문에 조선도 뭐 큰 손해는 없습니다. 허준만 좀 살렸다면 아쉽네.
공격기 저격각이다. 그죠? 이 일본 공격기가 한 6기 정도만 모여 있어도 이순신 이렇게 그냥 점사하면 이순신이 벗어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 공격기를 사용한다는 것 자체가 이 조선 영웅에 대한 움직임을 굉장히 제한을 해줍니다. 그래서 한 단 6기라도 5기라도 뽑아주는 게 좋아요. <clears throat> 자, 6시로 이동하는 일본군. 야, 이 와키자카 버프가 30, 20이나 올려줘. 12시 견제하고 있는 조선이고요. 자, 이순신 이거 단독 행동하는데 이거 위험할 뻔했어요. 자, 서로가 견제를 하고 있고 이순신은 어디 갑니까? 자, 이거 조심해야 돼요. 공격기 잘못 만나면 비명횡사거든요. 지금 조선 자원이 별로 없습니다. 먹고 있는 자원이 없어요. 반면에 일본도 사명대사. 아, 이거 레벨업 하려고 약간 욕심을 부린 것 같습니다.
찾으셨나요?
자, 아직 이순신이 살아있으니까. 자, 일본도 이만큼이나 더 먹었는데 자원이 많진 않네요. 자, 요 아이템 회수하고 게이득 봤죠? 자, 가토 부활. 자, 공격기 좀 조심해야 될 텐데 이거 이순신이 너무 위험하게 있는 거 아닙니까? 이제 낮이거든요? 공격기 날라오지, 그치? 자, 큰일이야, 큰일이야. 이거 봐봐. 안 돼. 이게 공중탄을 이 위치에서 쏘면 잘 안 들어가요. 그래서 <laughs> 공격기가 참 한시 방향에서 쏴야 많이 들어가거든요. 자, 이순신, 내 이럴 줄 알았어. 아까부터 이순신 혼자 너무 돌아다닌다 싶었어. 자, 이 공격기가 진짜, 아, 자, 가토 오랜만이죠?
본때를 보여주겠다.
야, 아이템 좋은 거 봐. 자, 이 불화살이 비전만큼은 아니지만 그래도 거의 비전에 준할 만큼 대공 능력이 좋습니다. 네, 신기전망루까지.
본때를 보여주겠다.
자, 요즘은 이제 공격기를 많이 쓰는 것 같아요. 가미가제보다. 가미가제보다 공격기가 더 좋아. 자, 미니맵을 보시면 거의 다 민트색 천지죠. 오늘 슈저님 몇 판 이겼냐고요? 많이 이겼어요. 근데 많이 지기도 하셨고. 그래서 몇 판인지는 모르겠네요. 자, 제가 아는 조선 유저 중에서 거의 유일하게 황소를 쓰시는 분인데 좀 귀엽죠?
찾으셨나요? 찾으셨나요?
진짜 얄밉다 공격기. 자, 지진 한방에 농부 전멸.
레이쇼입니다.
자, 좀 괴로운데요. 아, 이순신 죽은 게 너무 아쉽다. 이순신 죽은 것도 아쉽고, 아까 전에 이거 대장군포 그냥 날린 것도 너무 아쉽고요. 사명대사도 12시에서 좀 허무하게 죽은 것도 아쉽고, 좀 아쉽네요. 확실히 요게 이제 가토가 코끼리 공격 속성으로 바뀌어서 딜을 잘 넣습니다. 메카닉이. 하지만 죽었네요. 황소농부한테 공격 기능을 줘라. <laughs> 나쁘지 않은 생각입니다. 자, 지지가 나왔고요. 네, 오늘은 한 게임만 볼 거라서 여기까지. <laughs> 자, 끝났어요. 생각보다 조총병이 강력하네요. 생각보다는 강력한데 그래도 닌자가 더 낫지 않았습니까? <laughs> 경기를 더 안 하는가요? 중계만 안 하는 건가요? 경기도 안 할 거예요. 이제 그만 자야 됩니다. 피곤합니다. <laughs> 자, 오늘은 여기까지. 정말 제가 이렇게 늘 아쉬워하셔가지고 이렇게 짧은 방송을 웬만하면 잘 안 키고 한 두세 번 정도 하려고 그랬는데, 오늘은 이슈가 있어서 <laughs> 네. 기갑차 새로운 모습 멋졌다. 요거는 기갑차는 조금 더 제가 보고 적용 여부를 좀 판단해 봐야 될 것 같아요. <laughs> 자, 일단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들 내일 출근해야죠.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